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최고의 수단 일 인 미디어. 동영상은 그 어떤 수단보다도 효과적인 홍보 수단이죠. 뭐 백날 나 잘났다 말로 떠드는 것보다 한번 직접 보여주는 게 훨씬 빠르니까요. 자, 그런데 일 인 미디어 동영상은 어떻게 만들죠? 일단 몇백만원짜리 디에스엘알 사고요. 깔끔하게 녹음되는 고급 마이크를 사고 비싼 조명으로 뽀샤시한 효과도 내고요. 편집은 전문가에 맡기면 한 육백만 원이면 멋진 영상 하나 나오겠지만 거의 공짜로도 만들 수 있다는 거. 우리에게는 스마트폰은 이미 계시거든요. 자, 지금 보시는 저의 영상도 모두 스마트폰으로 촬영이 된 거고요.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이 목소리도 스마트폰으로 녹음이 된 거라고요. 깔끔하죠? 자, 내 방 배경이 너무 그지 같아서 창피할 때는 이 크로마키 천을 이용하세요. 아, 크로마키 합성 같은 건 어려워서 못한다고요? 아니요. 편집 프로그램에서 크로마키 효과 메뉴 선택만 하면 자동으로 합성은 끝! 해보기도 전에 겁먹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영상을 만드는 데 필요한 꼭 한 가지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. 프리미어, 파이널 컷, 베가스, 에디우스 뭐 다 비슷비슷하니까 아무거나 골라 잡으세요. 사용 방법은 네이버나 유튜브를 검색하면 여러분에게 공짜로 사용법을 알려주는 마음 따뜻한 기부천사분들은 넘쳐납니다. 아, 쪽팔려서 촬영을 못하겠다고요? 명심하세요. 사소한 일들에 신경 쓰기에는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.